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싱싱사과대추 대표 채승기입니다. 또 지금 이제 4월 초입니다만은 또 아침 저녁으로는 굉장히 날씨가 기온이 떨어져서 또 요즘 같은 시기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그러면은 이제 동해입니다. 동해가 왜 이렇게 동해가 이런 때 가장 심하냐 그러면은 이제 뿌리에서 나무 이제 월동을 하게 되면은 나무에 있는 그 영양분이 뿌리로 내려갔다가 이제는 다시 이제 그 싹을 틔우기 위해서 물이 올라오는 그런 과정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과정에 가장 요즘 요때가 그 동해라든가 요런 부분들이 굉장히 그 많이 피해를 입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리고 요렇게 이제 동해 같은 이 부분들이 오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요런 것이 가장 지금 중요한데, 보통 보면은 이제 그 땅이 이게 찰흙 땅 같은 데는 별로 동해가 오지 않아요. 어떤 땅이 가장 동해가 심하냐 그러면은 이제 마사가 심한 마사 땅 이런 데 보면은 이 습이 없고 뿌리가 빨리 말라버리니까 그 찬 공기가 그대로 밑으로 유입이 되다 보니까 이게 이제 동해가 옵니다. 그래서 이런 때는 어떤 거냐 그러면 가장 중요한 부분이 습이 마르지 않도록, 뿌리가 마르지 않도록 습을 유지를 시켜주는 것이에요. 그렇게 하려면 물 공급이 돼야 되겠죠. 물 공급을 마사땅 같은 데는 자주 주어서 마르지 않도록, 뿌리가 마르지 않도록 해줘야 되고, 또 가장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뭐냐 그러면은 지금 땅 밑으로 유입이 되는 그 찬 공기를 막아줄 수 있는 덮개, 그러니까 일종의 말하면 제초 매트라든가 비닐이라든가 이런 걸로 인해서 아주 추울 때는 덮어줘서 찬 공기 유입을 좀 막아줄 수 있어야만이 동해 방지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여기 그 동해에 대한 것은 여기지만은 지금 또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 혹여 아직까지도 전지전정을 하지 않았다면은 지금이라도 빨리 서둘러서 나무에 전지전정을 해 주시고, 또 그래야만이 이제 여기에서 새로운 그 양분이 물이 올라가지 않고 멈췄다가 자기에서 자체적인 그런 양분을 뽑아내 줍니다. 그래서 요걸 빨리 진행을 해 주시고, 아직 그 지금 퇴비라든가 그 비료라든가 이렇게 주지 않으신 농가들에는 혹시 내 땅에 이제 전년도에 봤을 때 질소기가 많다 그러면은 퇴비양을 줄여 주셔야 돼요. 그러면 질소는 때에 따라서는 필요도 하겠지만은 그 너무 과하면은 역효과가 나서 대래 그 열매를 다는 데라든가 또 열매가 달아서 갖고 가는 힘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을 대래 그 방해를 하는 부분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너무 과다한 질소를 주지 마시고 질소가 약간 적어도 괜찮으니까 적은 부분은 중간중간에서 유입을 시켜서 관주로 이렇게 양분을 주시면 되는 부분이어서 그런 부분들은 조금 부족해도 괜찮아요. 근데 만약에 넘치는 것은, 많은 것은 조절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대부분이 그런 부분들에 너무 욕심을 내지 마시고 적절한 조금 부족한 듯하게 주시기를 바라고요. 보편적으로 우리나라에 지금 기존의 농사를 쭉 지어온 땅에는 거의가 질소가 부족하지가 않습니다. 매년 퇴비를 주고 매년 거기다 비료를 주기 때문에 그렇게 그 과한 양들을 매년 넣지 않아도 충분한 그런 거 있고요. 열매를 첫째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그러면요, 대추에 꽃이 피고 열매를 가져가서 열매를 달고 나서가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에요. 그때 내가 이걸 관리를 어떻게 가지고 가느냐, 이 열매가 떨어지지 않고 이 열매가 맛있게 열려서 정말 아삭아삭한 그런 열매에 당도가 높은 과일을 가져가게 하기 위해서는 항상 질소가 과한 것보다는 약간 부족한 게 좀 작은 것이 낫다. 그리고 또 중간중간에 양소로 보통 우리가 보면은 인산가리, 칼슘, 마그네슘 이런 식으로 질소를 빼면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뒤에 이렇게 채워가면서 양분의 조절을 해준다면은 올 한 해도 좋은 결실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특히 사과대추는 잘 내가 관리해서 내가 잘 처음부터 잘 가면은 정말 괜찮은 그런 그 농사인데, 여러분들이 혹시 지금도 늘 그 얘기지만 아까도 먼저 서두에서 제가 얘기했겠지만은 질소량을 과하게 줘서 욕심을 내서 많은 것을 줬을 때는 항상 실패 요인이 따른다는 거, 각 농가 분들은 그 점을 잘 숙지해 두셨다가 지금 혹여 많다 싶으면은 지금 덜어내도 상관은 없으세요. 그리고 일반 그 계분과 우분과 계분, 그 다음에 유박, 요 차이점 세 가지를 놓고 본다면은 가장 좋은 퇴비가 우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은 것이 유박인데, 유박의 성분은 오래 갑니다. 질소기가 오래 가지고 가요. 그래서 양분을 압축시켜 놔서 꼭 이렇게 짝 찍어 놨던 그런 것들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가는 부분도 오래 갑니다. 그래서 유박을 줬을 때는 너무 과한 양을 주시면 안 된다는 걸 꼭 여러분들 잘 아셨다 하시고요. 또 그러고 계분 같은 경우에는 계분은 주로 이제 보는 우리가 닭 닭에서 나오는 그런 퇴비를 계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계분에 같은 경우에도 너무 질소기가 과하게 많은 거기 때문에 일반 우분보다 거의 한 2배 정도가 많은 걸로 제가 압니다. 계분은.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것은 주실 때는 정말 소량을 주셔서 아무리 큰 나무라도 한 움큼 이상을 주시면 안 돼요. 그래서 그걸 골고루 뿌려 주셔야 되는 부분이고, 될 수 있으면 계분을 사용 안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우분을 사용하시고, 우분이 없을 때는 우분과 유박을 섞어서 주시는 게 나아요.
그 올해 첫 해 심으신 분들이 영양을 언제부터 주느냐 이렇게 문의를 많이 해오시거든요. 그거 좀
올해 첫 해 심으신 분들은 영양을 언제부터 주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가령 이제 그런 게 굉장히 많아요. 우리가 이제 만약에 묘목을 심고 나무를 심겠다 싶으면은 내가 내년 봄에 심어야지 그러면 가을에 미리 주어서 이렇게 땅을 만들어 놓고 나서 봄에 심는 것이 가장 좋은데, 그렇게 만들지 못했다 가면은 지금에 심을 때는 상토나 아니면은 지금 부엽토, 산에 가서 보면 부엽토를 갖다가 그 낙엽 썩은 것을 다 제끼고 부엽토 그 흙, 시커먼 흙을 갖다가 심지 않는 한은 퇴비를 쓰시면 안 돼요.
그러면
일반적인 보편 퇴비가 100% 완숙 퇴비가 없어요. 그래서 그걸 만약에 쓰려고 생각했다 그러면 2, 3년 동안 묵혀 가지고 충분히 완숙이 되어 있는 퇴비를 넣는 건 괜찮은데, 만약 그것도 뿌리에 닿으면은 안 좋아요. 독성이 있어서.
그러니까 언제부터 영양을 주냐고요.
그러니까 제가 그 얘기를 보면은 왜 그렇게 되냐면, 그걸 주시고 마시고 퇴비를 언제 줘야 되느냐 그러면은 이제 처음에는 퇴비나 화학비를 주지 말고 수분만 잘 관리해서 물만 관리해서 심으셨다가 뿌리가 발근이 돼서 활착을 하잖아요. 활착을 하고 나면은 잎이 나오겠죠. 그러면 거기서 실뿌리 형성화가 돼요. 그러고 나서 뿌리가 잎이 나오면은 그때 그 지금 비닐 런칭을 했건 아니면은 우리가 이제 제초 매트를 씌웠건 간에, 그 제초 매트 같은 경우는 전체를 씌웠기 때문에 안 되겠지만 비닐을 씌워서 메다 10이나 메다 20짜리 심어서 이렇게 둑을 만들어서 나무를 심었다 하면은 그 비닐 바깥쪽에 비닐 끝나는 부분 쪽으로 쭉 이렇게 주시면 자체적으로 스며듭니다.
뭐를 줘요?
퇴비를 위에다가 주시라는 거죠. 위에다 주게 되면 가스 유발이 안 되죠. 가스가. 왜냐하면 가스는 위에서는 가스가 밑으로 내려가지 않고 위로 증발화가 되니까 땅 밑으로 들어갔을 때가 가스가 문제가 성이 되는 것이지 위에가 있는 것은 문제성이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위에다 주는 것은 괜찮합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위에다 주라겠다고 위에다가 심고 나서 위에다 주고 비닐을 씌워버리면 가스는 똑같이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닐 런칭을 했건 제초 매트를 씌웠건 간에 될 수 있으면은 비닐을 씌워서 비닐 바깥쪽에다 줘서 그게 자연적으로 스며들어서 양분이 가서 뿌리가 활착이 되면서 먹잇감을 찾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퇴비를 주셔야 돼요. 그렇게 하시면은 가장 나을 겁니다. 그리고 퇴비 화학비로 그렇게 욕심 안 내셔도 나무가 이 뿌리 발근력이 좋아서 잘 돼가지고 나무가 왕성하게 잘 살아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고, 그리고 첫 해는 나무를 잘 키워내는 것들이 가장 중요한 부분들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가령 퇴비를 주고 화학비를 줘서 양분을 준다고 해서 양을 많이 주면은 소화력이 없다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은 우리가 아이를 낳습니다. 어린아이를, 갓난아이를. 그 갓난아이가 밥을 먹으면 소화를 시킬까요? 교수님 생각할 때 어떻게 생각하세요? 못 시키죠. 그 아이에게는 엄마의 모유나 분유를 타서 먹여줘서 하게끔 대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원리를 따지시면 가장 적합할 겁니다. 왜 이렇게 비유를 하냐 그러면 마찬가지예요. 나무도 갖다 심어서 내가 관리하지 않고 돌보지 않는다면은 그 나무는 정상적으로 커서 저에게 수확을 주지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은 잘 아이를 이제 낳아서 내가 관리하고 쭉 해서 애한테 뭐 병이 있으면 약도 먹이고 병원도 데려가고 하잖아요. 그렇게끔 하듯이 똑같이 잘 관리해서 내가 돌봐줘야만이 아이가 건강하게 성장을 하듯이 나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런 원리로 생각해 주신다면은 거기에서 좋은 수확의 열매를 가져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또 하나 질문 드릴게요.
네.
지금 이제 아까 동해 얘기하셨는데, 동해가 원래 영하 10도, 20도 이렇게 추울 때 나는 게 동해 아니에요? 지금은 이제 따뜻한데,
아닙니다. 아예 추우면은 동해가 안 와요.
그러니까 물을 잘 줘라 이거죠?
그러니까 왜 그렇게 되냐 그러면요, 이미 추워서 이거는 그때 가서는 이 야는 수면 상태예요. 이 나무는 잠을 자는 상태라고요.
예, 좀,
그러니까 얘가 활발하게 움직여줘서 살아서 움직여야 되는데 얘는 그냥 잠자버리는 거예요. 동면이라고 해야 돼요. 쉽게 말하면 동면 상태이기 때문에 그때는 동해가 오지 않아요. 주로 가장 심할 때가 뭐냐 하면 물을 올릴 때 뿌리에서 갖고 움직여서 이제 내가 얘 싹을 틔워야 되겠다고 생각했을 때 그때들이 가장 그 주로 이제 동해가 밑에가 차면 어떤 생각이냐, 줄기에서 이 피가 완전히 쩍 갈라져 버리고 떠버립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줄기에서 밑에서 물을 올리려고 하면 여기 올라갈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올릴 때 여기가 완전히 이렇게 칼로 비어는 것처럼 갈라져 버리죠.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거라서 주로 이른 봄에 날씨가 이제 이렇게 일교차가 심할 때 주로 생기는 것들이 지금 과수도 마찬가지고 전체적인 그런 뭐 사과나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거기가 이런 때가 동해가 굉장히 가장 심한 시기예요. 일교차가 심할 때가.
물을 잘 줘라 이거죠.
그러니까는 그렇게 되면은 어떠냐 그러면은 찬 공기가 밑으로 내려가는데, 주로 이제 대부분 보통 벌써 확인해 보면은 마사가 심한 땅들, 돌이 많은 땅들, 이런 땅들의 날씨가 추워지니까는 거기에서 주로 이제 동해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땅이 배수가 물이 좀 안 되고 양수 겹털에도 조금 이렇게 수분을 머금고 있는 땅들은 동해가 그렇게 오질 않아요. 그런데 주로 이제 그 모래땅, 마사 뭐 이런 땅들에서 주로 이제 심하게 오는 것이 동해들을 피해들을 보는 걸로 제가 이제 그 가서 현장도 가보고 이렇게 다 해보니까는 거기가 내가 이렇게 확인했을 때는 그런 확률, 그런 것이 그런 원인으로 인해서 동해를 많이 입더라. 그렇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올해 이렇게 보편적으로 이렇게 농사 이제 시작입니다만은, 물론 이제 지금 복숭아꽃도 피어 있고 이제 사과꽃도 피려고 몽우리도 맺었는데, 올해도 지금 복숭아 같은 경우는 날씨가 추우면은 거의 이제 살구 같은 경우나 이렇게 지금 살꽃이 지금 많이 폈어요. 근데 이제 만약에 동해로 인해서 또 피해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면서 아무쪼록 올해 이렇게 또 한 해에서 지금 시작하는 단계입니다만은 가장 중요한 것이 시작 단계입니다. 올해 시작 단계에서 잘해서 준비 과정화가 잘 돼 있어야만이 올해 쭉 하나하나가 맞춰지듯이, 톱니바퀴가 이가 이렇게 굴러가면 이렇게 빠져버리면 그 틀이 생겨버리면 안 되듯이 마찬가지입니다. 농사도. 아무쪼록 봄부터 시작을 해서 수확을 할 때까지, 또 수확 끝나고 나서 관리까지 여러분들이 해줘야 되는 부분들은 최대한 잘 관리, 나무 관리 잘 해서 올 한 해도 진짜 우리 사과대추가 대풍을 이룰 수 있는 그런 또 올 한 해가 됐으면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아무쪼록 또 감사하고 늘 저희 싱싱사과대추 늘 사랑해 주시고, 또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궁금증이 있으시면은 또 우리 싱싱사과 대표 저 채승기 여러분들이 힘 닿는 데까지 항상 함께 갈 겁니다. 그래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농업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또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시고 항상 열심히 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싱싱사과대추 대표 채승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